자, 오늘 찾은 곳은 어, 인천 영흥도 앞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. 저기 한 칠백 미터 전방에 구봉도 둘레길 끝바리가 있어요. 어, 치, 지난번 지도로 한번 체크해 보니까 딱 거리 칠백 미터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어, 영흥도 선착장에서 이 보드를 타고 좀 나왔습니다. 평소에 좀 이제 안 가본 섬들, 무인도라든지 여치기 할 만한 곳들이 인천에 좀 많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오랜만에 다시 이제 보트를 구입을 해가지고 좀 다니고 있는데, 보트 탄 지는 오래됐습니다. 구십육 년부터 탔으니까 그때 머큐리 십오 마력에 인프라콤비 티투 작은 거였죠. 그거 타고 이제 오천 앞바다 많이 돌아다니고 군산도 많이 다니고 인천 탐사낚시도 많이 갔었습니다. 한 이십오 년 안 타다가 어, 다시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탐사낚시 욕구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구입을 해서 어, 몇 군데 좀 다녔어요. 결과도 좀 있었고. 자, 오늘은 이제 구봉도 앞에 있는 작은 섬에서 한번 감성돔 탐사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사실 가을에 이런 씨알들은 많이 잡았습니다. 이제 봄에 이제 초여름을 가는 시기죠. 어, 큰 고기도 들어오는지, 쉽게 말해서 이제 뭐 산란기는 끝났지만은, 아니 금어기는 끝났지만은 여전히 그 큰 암컷 감성돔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탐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짜, 우와, 이 보드를 정박시킬 데가 없어가지고 홈통에 좀 넣어놨는데, 그래서 좀 멀리 못 가겠어요. 혹시나 보드가 떠내려갈까 싶어가지고 줄이 끊어져서 확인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가까이에서 일부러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수심은 이게 한 사 미터 정도인데, 아, 사 미터 걸릴 것 같기도 해요. 과연 이 초여름, 이 초여름이죠. 뭐 유월 오늘이 십오 일, 십사 일 토요일이니까 며칠이야? 십삼, 십사 일이네요. 오짜, 자, 어, 고기다, 고기다, 감생이다. 야, 자, 감생이 왔습니다. 야, 역시 왔어. 자, 확실히 멀리 안 쳐도 됩니다. 어, 한 사십오 이상 되겠는데.
오, 씨알 좋다. 어우, 씨. 힘이 안 빠져, 힘이 안 빠져. 야, 힘, 힘 좋다, 힘 좋아. 으. 으. 아. 자, 왔어. 왔어. 우. 우. 오케이, 오케이. 야. 우와. 한 건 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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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한 사십, 어우, 어우, 이거 신발이 제가 지금 <laughs> 신발 고정하는 게 고정 나가지고. 자, 오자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. 한번 볼게요. 오, 어디 보자. 이십이, 사십사, 사십팔 정도 되겠네요. 사십팔. 자, 첫 곡입니다. 어우, 이 발판도 안 좋고 신발도 좀 안 좋고. 자, 멋있습니다. 사십팔. 왜 안 나오나 했더니 힘이 보통 장사가 아닙니다. 오, 야, 좋네요. 자, 사진도 남겨야지, 기사하려면. 우치, 우짜. 아. 자, 한번 또 들어갑니다. 지금 발판이 안 좋아가지고 일어서서 낚시를 하기가 좀 힘들어요. 자, 저쪽에서 낚시하고 계신 윤상만 대표님한테 사진 한 카트 보내겠습니다. 잡어도 있고, 수온이 그 어신 앱으로 보니까 십팔 도, 평균 십칠 점 오 도에서 십팔 도가 나와가지고 수온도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. 얼마나 더 일찍 고기가 감성돔이 됐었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. 오늘 유월 십오, 십사일이니까 한 오월 중순부터 와볼 걸 그랬어요.
뭡니까? 어, 그래요? 어, 거기 나오는 거, 어, 또 왔다, 또 왔다. 끊어요? 어휴, 씨. 어. 자, 또 왔습니다. 어, 야, 큰일 났다, 이거. 던지면 무네. 아, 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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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. 요거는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한 삼십오? 사십 될까? 야, 그나저나 신난다, 신나. 이 가까운 데서. 야, 넌 드롭봉 할까? 아유, 드롭봉 안 되네. 두 마리째. 아, 이건 좀 자네. 자, 오케이. 자, 자, 두 마리째입니다. 두 마리째. 잘다. 한 삼십, 삼십삼, 삼십이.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씨, 고기 한번 보관하려면 이게 문제네. 하... 자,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자, 이건 한 삼십삼 정도 되겠어요. 삼십삼. 자, 지금 쓰고 있는 낚싯대는 엔에스의 알바트로스 브이아이피 프로 일 점 이, 어, 오공대인데 이거 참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큰 고기를 많이 잡았거든요. 일 점 이지만은 오 미터지만은 일 점 이라 좀 강단이 있거든요. 아, 고기 제압하는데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. 우. 윤 회장님하고 통화하느라, 통화하느라 <laughs> 챔질을 늦게 했더니 아주 목구멍까지 삼켜버렸어요. 오. 통화하는데 문에. 한 마리는 한 사십팔.
사팔, 어.
하나는 좀 짧고. 어, 고기 잘 나온다. 두 번, 나 두 번 던져 두 마리 잡았어요, 지금. 이제 낚시, 이제 낚시했는데.
여기 저 광우 씨도 큰 거 하나 터뜨렸어.
아, 그래요? 야, 고기 많다, 여기. <laughs> 이거, 이거 알려야 돼. 말, 말아야 돼.
자꾸 수도권 낚시를 개발을 해야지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깨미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짐이 많아서 좀 줄여, 줄이려고 라이브웨어를 안 갖고 왔어요. 두 번 던져 두 마리 잡은 건 좋은데 이게 왔다 갔다 이게 일이 아니네. 보통 일이 아니네. 으. 물도 차오르고, 차오르고 있고요. 이따 포인트를, 포지션을 좀 바꿔야 되겠어요. 여긴 너무 금방 물이 차서. 자, 지금 이런 여건입니다. 저 위에 카메라를 좀 세워놨고요. 여기는 제 보드. 저는 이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저기가 이제 구봉도, 구봉도 둘레길이죠. 저기도 고기 될 거예요. 예.
한 칠백 미터 거리 됩니다. 제가 지도로 재봤거든요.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영흥대교가 보이고, 작년 가을에 어, 감성돔 사자고 삼십오를 마-, 많이 잡았던 꽃섬, 꽃섬이 바로 저기입니다. 아이씨, 뭐야. 바빠 죽겠는데. 아이씨, 입질 온 것 같은데 어떻게 매듭이 또 끊어져 버렸네. 오늘은 지금 오후에 네 시부터 낚시 시작했는데, 어, 해가 길어서 뭐 일곱 시까지는 하겠지만은, 제가 보기에는 가서 정리를 좀 다시 해가지고, 벌써 다섯 시 반이네요. 정리를 해서 내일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제가 이 보드를 안 갖고 오고 다른 분 보드를 타고 갯바위에서 아침부터 좀 제대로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이 보드가 있으니까 신경이 쓰여가지고 벌써 여기도 지금 건너가야 되거든요. 카메라 가지러 가려면은 이것저것 생각하니까 지금 집중이 안 되네요. 오늘 일찍 귀가해가지고 집이 가까우니까 한 시간이면 가거든요. 어, 비행기 다시 재정리를 해서 와야 되겠습니다. 야, 오늘 빠져야 되네 이거. 큰일 났다. 자, 이제 선상으로 윤 회장님하고 같이 오신 이광호 사장님 지금 낚시하고 계시고요. 자, 아까 그 들어와서 바로 잡은 거예요? 어. 물 갈 때?
어, 물 막 갈 때.
지금, 지금 안 움직이나 조류가?
물 안 가.
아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정비해서 다시 한번 들어와 보자고요. 아. 지금 쓰고 있는 찌는 푸가의 마하 영 점 오입니다. 마하 영 점 오. 어, 크고 시인성 좋고 원투력이 좋거든요. 이거 수심이 그렇게 깊질 않아요. 그래가지고 영 점 오 찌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수중찌도 푸가 제품이고요. 영 점 오. 지금 위로 한 일 미터 주고 밑으로 한 이 미터 줬거든요. 총 수심 삼 미터 주고 하고 있는데, 어, 바람 파도 때문에 일단은 밑에 영 점 오로 잡아주고 밑에 삐뽕돌 하나 물려가지고 간당간당하게 야들야들하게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 좋은 푸가의 마하.
어, 앞에서 안 무네. 어? 이게 뭐냐? 어? 야, 잔챙이도 무네. 야, 이거 물고 있었어요. 바닥에 미끼가 닿는가 보구나. 그냥 받아먹고 있었네. 속감생입니다. 어쨌든 간에. 으쌰! 근데 이거 자네. 이게 보통 산란 끝나고 나오는 일반적인 씨알인데 딱 삼십짜리네. 이 자식 살짝 걸려있네. 살짝 걸려있어. 자, 잘지만 이제 스타트 했습니다. 삼십. <laughs> 너무 잘다. 봄 씨알로는 일단 스타트 했고요. 일단 고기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.